낮은 돌담 사이로 불어 솜털을 간지리는 제주도의 바람.
마치 꿈결처럼 파도가 일렁이는 바다 위 아름다운 섬 제주. 이 낭만적인 제주의 풍광에 반해 제주를 찾는 여행객들이 해마다 늘어나고 있는데요. 오늘 문화 공감의 주인공도 이렇게 제주의 매력에 흠뻑 빠진 여행자. 그의 이름은 어쩌면 아티스트입니다.
없을 거야 우리 마음 숨겨둔 곳.
여행의 반짝거리는 설렘과 제주 자연에서 얻은 예술적 영감을 아주 편안한 목소리로 노래합니다.
자동차는 필요 없어 길을
어쩌면 아티스트가 불러주는 제주 겨울 여행을 우리 한번 들어볼까요?
그림 그걸 느껴봐.
제주를 찾는 여행객들은 그저 한 번 다녀가는 것이 아니라 마치 이곳에서 누군가 그를 부르고 있는 것처럼 시간이 날 때마다 제주를 또다시 몇 번이고 여행하러 찾아오곤 합니다. 이곳은 그녀가 제주에 올 때마다 찾는 친정 같은 곳이라고 하는데요. 노랗게 익은 한겨울의 달콤한 귤과 함께 건네는 환영 인사.
감사합니다. 얼마 전에 방어축제 때 왔었어요. 그래서 방어 먹고 했는데 사람 진짜 많던데요?
축제 때 비 왔는데 올해도 또 비가 와가지고.
아, 진짜요?
여행지에서의 좋은 추억은 이렇게 단순한 것에서 오래 남는 것 같습니다.
바빠서 공연을 못 하는데
오래간만에 만난 친구와의 대화가 따스하게 무르익고 어디든 제주도에서 많은 노래를 부르고 싶다는 그녀는 제주를 사랑하는 아티스트로서 공연 얘기도 빠뜨리지 않습니다.
공연 앨범 있어요.
순간의 향기 그곳으로 날 데려갈까봐
어쩌면 아티스트의 두 번째 싱글 앨범에 수록된 이 곡은 어린 시절의 추억을 회상하면서 그렇게 만든 곡이지만 노스텔지어의 감성이 여행지와도 잘 맞아 제주에서 자주 부르는 곡이라고 하네요.
추억조차도 수 없네. 오늘도 내일도 봄나루와 벚꽃은 필 수 없는 그곳 내 가슴에 묻어 시린 겨울에 아련한 추억에 나는 그곳을 등지네.
어쩌면 아티스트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쩌면 <laughs> 이렇게 만났어요. 그죠? 어쩌면. 네.
직장인이기 때문에 사실 직장에 다니면서 음악을 한다.
네.
그래서 사실 저한테는 음악이 굉장히 큰 존재인데 좀 예, 어쩌면 제가 음악을 하고 있다라는 게 되게 감격스러운 나머지 어쩌면 아티스트라는 이제 활동명을 갖게 됐고요.
어쩌면. 아, 아직도 아티스트 어때요?
제가 계속 이제 늙어서도 하게 된다면 그때는 아직도
이은하의 아직도 그대는 내 사랑이라는 노래가 있었어요.
아, 네.
<laughs> 어쩌면이 어쩌면 히트할 수도 있어요, 진짜로.
어쩌다 히트할 수도 있고.
네, 어쩌다.
<laughs> 제가 지금 이제 직장인이고 저는 이제 마케팅 관련된 이제 마케터로 일을 하고 있고요. 마케팅과 이제 같이 좀 접목된 게 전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음악과 마케터로서의 두 가지 토끼를 잡겠다라는 의지도 사실은 있고, 저는 두 개 다 제가 좀 잘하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큽니다.
네. 제주에 여행을 자주 오셨는데 뭐 조만간 제주에 이제 그랬어요.
네, 이제 제주도가 너무 좋아서 여행으로 되게 자주 찾았고, 제주도가 너무 좋아서 지금 이제 다니는 직장도 제주와 관련된 직장을 다니고 있어요.
네. 네. 아, 제주와 관련된. 그래서 이제 여기 오셔서 이제 정주하실 생각이신가 봐요?
네, 사실 제주가 주는 음악적 영감이 저한테는 매우 크게 작용을 하고 있고요.
어떤 영감을?
산과 바다가 다 너무 아름답고 사계절이 하나하나 다 너무 특색 있게 아름다운 것 같아요.
네. 아, 아, 언제 이사 오실 건데?
한 2년 정도 후에는, 그러니까 장소를 좀 마련을 하려고요.
2년이요? 아,
먼저 장소가 먼저일 것 같고.
땅값이 너무 올라서.
네, 이 프로그램상 이렇게 가격 얘기를, <laughs> 경제적인 얘기라고 해도 되는 프로인가요?
아니, 삶이니까. <laughs> 삶의 일부.
아, 네.
너무 고상하면 또 이게. 네. 제주도를 기반으로 하는 저가 항공사의 마케터로 근무하는 것은 평소 여행을 좋아하는 그녀에게 아주 잘 맞는 직업이라고 하네요. 그녀의 감성이 여행으로서의 설레임을 불러일으키니 어쩌면 직업과 음악 모두 그녀의 천직인 것 같습니다. 음악은 어떤 음악을 추구하시나요? 보사노바라고 약간 그 퓨전된 보사노바가 보쌈하고는 관계가 있나요?
관계는 없지만 <laughs> 사실 보사노바라는 음악은 이제 브라질에서 태어난 음악이에요.
네, 네. 네. 아, 브라질이군요.
근데 이제 브라질의 그 경관이 제주랑 참 많이 닮아 있는 부분이 몇 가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브라질의 그 리오데자네이로라는 곳에서 태어난 이제 약간 재즈와 브라질 삼바 음악이 이제 결합된 음악적 형태이고요. 그런 제주도의 여러 가지 음악, 자연적 배경이 보사노바랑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서 제 싱글 제주바람이라는 곡은 보사노바로 한번 만들어 보았고, 네, 바람과 약간 잘 어울리는 장르인 것 같아요.
네. 삼바와 재즈와 제주의 결합이네요.
네. <laughs>
결국 정말 어쩌면이네요, 진짜. 그죠?
보쌈하고는 관계없는.
<laughs> 네.
<laughs> 아니, 사람들이 막 썰렁하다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뭐 딱 듣기에는 보쌈이 딱 연상이 돼요, 일단.
이게 선진국형 유머이십니다.
<laughs> 아티스트들이 오시면서 제주 바람의 그 가치를 많이 이렇게 거기다가 힘을 실어주셔가지고 제주 바람의 소중함을 느끼는데 어떤가요?
네.
제주 바람. 한번 선생님 음악으로 만나보고 싶습니다.
네. 어쩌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laughs> 네네네, 제주. 네.
낮은 돌담 사이로 불어 솜털을 간지리는 제주도의 바람, 귤빛 내음 간직한 이곳 당신과 나를 불러 다시 여기 왔네.
바람이 많은 섬, 바람이 멈추지 않는 섬. 이곳 제주에는 언제나 바람이 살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는 그녀. 답답할 때 제주 바람을 생각하면 마음이 다독여지는 그런 느낌을 노래 속에 담았다고 하네요.
제도에는 없을 거야 우리 마음 숨겨둔 곳 제주 사는 바람이 찾아줄 거야. 자동차는 필요 없어 길을 걸어나서면
제주 바람이 몽글몽글 피어오르는 보사노바 리듬과 어쿠스틱 악기와 더불어 귓가를 스치고 있습니다.
느껴봐. 바람 불어와 귤빛 파도가 내게 부서져 라라.
노래 잘 들었어요. 제주 바람을 들으면서 우리 지금 이게 토크가요. 좀 뻔뻔 토크라 그래가지고 여러분이 울고 가셨어요.
<laughs> 네, 마음의 준비를 하겠습니다.
아까 제주 바람 들으니까 곡이 좋아요. 좋은데 굉장히 친숙해요.
감사합니다.
혹시 표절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어디서 많이 듣던 기타 치면서 요즘 부르는.
그랬나요?
응.
그런 적이 있었나요?
그거 멜로디 비슷하기도 하고.
사실 코드 자체가 이렇게 어렵지 않은 코드라서 그렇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응. 저는 그냥 처음 듣는데도 이렇게 따라 부르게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거 어디서 뺏긴 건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
노래가 좋아서.
노래가 좋아서.
<laughs> 네, 저도 뻔뻔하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한번 신곡을 이번에 내셨어요.
네, 얼마 전에 냈습니다. 네.
그죠?
저희 회사가 이제 제주도 기반의 이제 그 항공사이고요.
네.
창립 <laughs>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뭔가 지금 받고 나왔어, 이러고 보니까.
실은 그때는 저는 이제 아무 생각 없었는데 저희 이제 마케팅 부문장께서 한번 배경음악 해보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얘기하셔서 이제 우리 회사가 굉장히 좀 밝고 젊고 이런 느낌으로 좀 사람들이 느껴졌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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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밝고 그런 거보단 좀 많이 비싸졌다 이런 느낌밖에 없던데요?
요즘 <laughs>
지금 제주도민들이 원하는 제일 fresh한 건 뭐 밝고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싸면 돼요.
아, 그쵸.
그게 제일 fresh한 거예요. 도민을 위한 방송입니다. 핑크, 오렌지라고 별로 필요 없고.
아, 그러신가요?
<laughs>
사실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 가지 욕심이 좀 있어서 마케터로서 제가 좋아하는 여행을 소재로 이렇게 마케팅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지금 되게 자부심이 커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여행을 가고 싶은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요즘에. 근데 그분들한테 설레임으로써 우리 회사에 어떤 것을 이렇게 판다, 설득을 한다라는 자부심이 되게 큰데 지금 이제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두 개 다 활동을 잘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서 나름 되게 뿌듯하고 그렇습니다. 네.
왜 시선을 자꾸 이렇게 땅바닥으로 보세요.
아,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아, 센스시요.
<laughs>
아, 좀 뻔뻔 토크 데미지가 있으신 것 같은데요.
저요?
네.
아, 아닙니다.
<laughs> 아니요. 보통 이제 데미지가 있는 분들이 아니라고 급 부인하고 그래요.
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 음악 중에 That is Waltz.
네. 네.
네, 어떤 주제인가요?
저는 이제 아빠와의 추억이 되게 많은 편이에요.
아.
왜 아빠 발 위에 제 발 이렇게 올려놓고 같이 이제 그거를 사진을 보고 아, 이거 되게 이런 시절이 있었지, 되게 아름다운 추억이다.
네. 네.
이거를 뭔가 오브제로 만들어 놓고 이제 이거를 한번 음악으로 표현을 해봤어요. 실로폰은 저고 멜로디언은 아빠예요. 그래서 같이 막 이랬다가 저랬다가 이렇게 서로 대화를 하듯이 만들어 본 곡이 그 곡이에요.
멜로디 잠깐 이렇게 구슬로 한번.
아, 네.
네, 여기서 잠깐 이렇게.
<laughs> 따라라라라라 따다라라라라라.
어린 시절 아버지와의 추억이 많다는 어쩌면 아티스트는 여행지에서 그 예쁜 추억을 하나 둘 꺼내봅니다. 아버지와 함께 갔었던 바다, 그리고 여행지들. 여행을 좋아한다는 것은 꺼낼 수 있는 그리운 추억이 많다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빛이 바랬지만 여전히 반짝반짝한 추억을 그녀는 황혼의 제주바다에서 꺼내고 늘 친구처럼 곁에 함께했던 음악과 함께 그 아련한 감성을 가만히 나직한 목소리로 우리에게 불러줍니다.
It's a glamorous sunny day to go.
제법 차가운 매서운 겨울바람이 부는 그 바람결에 그녀의 편안하면서도 울림이 있는 음색이 섞이자 기분 좋은 향기가 번지듯 따스한 기운이 느껴지는데요.
Glamorous sunny day, fabulous sunny day to set me free to go.
To go sunny day. 감사합니다.
써니 데이인데 이렇게 지금 막 써니하진 않지만 하여간 굉장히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어떤 음악 계획 갖고 계시는지요?
일단 저는 제 음악이 계속 따뜻한 음악이었으면 좋겠고 <laughs> 너무 지금 같은 이 추운 날에도.
네, 정말 필요합니다. 따뜻한 음악. 네.
예.
네, 우리 제주도와 이 섬 제주와 또 제주도민에게 뭔가 우리 제주 사람들에게 또 바람이 있으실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여행할 때마다 제주 분들이 언제나 반갑게 좀 많이 맞이해 주셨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다음에 지금처럼 이 아름다운 경관이 좀 더 유지했으면 좋겠고, 제주를 찾는 분들 계속 좀 오고 싶을 수 있게 그렇게 따뜻하게 많은 분들 맞이해 주셨으면 합니다. 지금의 이 모습 그대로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좀 많이 개발되고 그러고 있는데.
요즘 좀 그런 것 같아요. 그게 좀 많이 아쉬운 부분도 있는데 자연만 훼손시키지 않으면 <laughs> 근데 그게 되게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개발과 자연을 훼손하지 않는다는 게.
네. 춥지만 즐거운 <laughs> 만남이었고요. 우리 구호 한번 외칠게요.
구호요?
네네. 오랜만에 우리 여성 게스트가 오셔가지고 여러모로 특별한 만남이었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주 그리고 여성 잘해봅주.
감사합니다. 잘해봅주.
네, 잘해보자.
제주도 방언이죠.
네, 잘해봅주.
제주도만.
네, 잘해봅주. 좀 이렇게 여성스럽게 한번 해볼게요.
제주.
<laughs> 네, 좀 같이 할게요.
<laughs> 이렇게. 네.
네.
제주 그리고 여성 잘해봅주. <laughs>
잘해봅주.